중요한 건데.
어.
<coughs> 여러분 진짜 중요한 건데 설명을 안 드렸는데 판자가 있어요.
네.
자, 이렇게 다 모이, 모이시면요.
네, 판자, 판자 좋았어요.
이따가 배가 뭐, 뭐 어디 뭐 암초에 부딪히든 뭐든 간에 부딪힐 겁니다. 그럼 배 밑부분에서 물이 차오르는데 우리가 이 아무도 안 듣네.
네.
오케이.
네, 듣고 있어요, 저.
듣고 있어요, 저도.
그 판자로 떼야 돼 우리가.
해야 됩니까? 네.
우리 아직 저기요, 저기 돛 올리지 마시고요.
아, 출발해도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너무
네,
아니 다 아니
밤이
출발해도 될 것 같습니다.
다 아니 돛 내려 아니 우리 그러면 뭐 아니
이 컨텐츠 시작한 지 삼십 분 지났는데 아무것도 발전이 없다는 거는.
알았어, 맘대로 해.
오케이!
오케이.
나 뭐 하고 있어? 나 뭐 하고 있어?
누나?
보자, 너는 저 제일 앞에 가서 제트 누르고 자고
맘대로 해.
누나, 누나 복통 때문에 배 붙잡고 있어.
있어.
<laughs> 어, 진심?
어.
아니, 이거 누르니까 뭐 누르는 게 있길래.
우와, 하늘에 오, 오로라 떴다.
오!
아래키 눌러, 누나.
폈다, 폈다!
이거 S, S.
음.
S
잘했어.
어, 뭐야, 왜 배 앞으로 가, 배 앞으로 가, 배 앞으로 간다고!
누르면 펴져. 당연하죠. 내렸으니까요.
아, 그래?
그렇죠.
아, 우리 모험. 자, 여러분들 퀘스트 설명 안 드렸는데 밑에서 지도로 제가 여기 밑에 다 지하로 오세요. 일단은 일단 닻을 내려. 잠깐 이거 이거 일단 이거부터 잠깐만 멈춰 놓을게요, 배.
오!
예.
운전한다!
내가 배 멈출게요,
와!
음악이 필요하다!
여러분들.
음악이!
알았다! 음악, 음악!
오케이! Drop the beat!
배 멈췄고요.
오케이, 선원! Drop the beat!
내려오세요. 내려오세요!
안 돼!
안 돼!
내려오세요! 아니, 우리 어디로 갈 건지 찍고 가야 될 거 아니야. 내려오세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려오세요.
자, 여러분들 여기 밑에 지도로 오세요.
네.
여기 누가 다 이렇게 이응 버튼 눌러놨어. 자, 보시면은 이제 여기 F 누르면은 여러분들
후즈요. 네. 네.
오.
우리가 퀘스트를 받은 게 있을 거예요. 지누가 할래? 지누가 해라.
어디 있는데?
후즈가 안 내려왔습니다, 후즈가 아직.
이거 내가 그림 그려놨어.
아,
뭐, 아, 멍청이냐고.
우리 배가 저기고 우리가 가야 하는 퀘스트 지역이 어디야?
<laughs>
퀘스트 지역이 이제 뜰 건데? 기다려봐. 임무장이 어디지? 임무장이 <laughs> 있을 텐데.
바람 따라 구름 따라 가는 게 맞는 거 아니야?
이건가?
지우 선배가 그랬어.
아니야, 우리 그거대로 가야 돼.
돛과 바람만 있으면 어디든지 갈 수 있다고.
이호 선배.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어디로 가야 되는 겁니까, 선장님? 아니, 가이드님.
까먹었습니다.
씨, 뭐냐고.
죄송하지만은
그럼 가고 싶은 대로 골라서 가자.
기다려봐.
가고 싶은 대로 가면은 보물을 못 찾아요.
악기 연주는 어떻게 해요? 악기 연주는 어떻게 해요?
악기 그냥, 그거 악기 Q에서 F 누르고 좌클릭하면 돼.
악기가 없는데요, 저?
에, 이거 이건가?
목록에?
너 왜 그지야, 너는 캐릭터가?
아, F 누르면 돌아가는구나, 목록이.
어. 있네.
여기, 여기로 가자, 저기.
여기? 아무것도 없는 것 같은데?
응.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여기 히오스처럼 생겨가지고 별로인 것 같아, 여긴.
왜?
오, 이거 어떻게, 잠깐만요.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어, 저기 heaven이라고 있어요, 님들. 오른쪽 봐봐요, 오른쪽. 오른쪽으로. 어, 저기 아래, 아래. Heaven.
어디?
Thieves Haven. 어, 가볼까?
오! 가자, heaven!
경현님 어떻게 하는 겁니까?
여러분, 퀘스트에 섬 이름이 있대요.
지금 알아보고 있습니다.
아!
예, 퀘스트에
아, 그랬나?
Prove yourself as a treasure hoarder and in search of
아, 그러네. 골드. 아, 그러네. 거길로 가자, 우리.
골드 머시갱이.
그래, 우리가 그러면 어디부터 갈래? 여기 세 개 중에 하나 골라서 가자.
Gold Hoarder Hoarder Hoarders. 이거 하자.
그러면 거기다가 제가 동그라미 찍어 놓을게요. 어디야? 잠깐만요. 저, 저 이거 좀 주실래요?
Gold gold.
이삼, 이삼사사님? 이삼구사님?
<laughs> 이삼구사님.
이삼구사 저인 것 같네요.
네. 감사합니다. 가까이 있을 텐데. 어, 없나? 여기 주변에? 어라? 여기 주변에 없는데?
엄청 먼 건가?
그러면은 Order of Soul 있어?
멀지 않을 텐데.
Order of Soul이나 Merchant Alliance. Merchant Alliance나 Order of Soul.
Alliance? 어? 아, 여기 있다.
찾았다. 이거 아니야? 이거 맞, 이거 맞지?
어디? 어디 동그라미 찍어봐.
골드 아닌데?
Lost Gold Port?
이거 아닌데?
아닌데?
내가 찾아볼게. 기다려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보세요. 먹량 찾아봐요.
오.
그렇게 멀리 있지 않아요. 초, 초, 초반 퀘스트는 가까이 있어요, 되게.
완벽한 화음이야, 누나.
오!
어, 놀 줄 아는 놈인가?
<laughs> 오, drop the beat! 비트에 몸을 맡겨봐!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일 층 선장실에서 퀘스트 투표를 결정해야 위치가 뜬다는데, 가그야?
야, 선장실이구나.
선장실에서, 선장실, 더 아래로 내려오세요, 여러분.
아, 나와보세요. 와, 이쁘다.
더 아래로.
아니, 일 층 선장실이 여기 아니에요. 여기 같은데? 제 생각은.
여기 감옥 있어.
거긴 지하인가봐. 후드 이따가 들어갈 준비해라.
이따, <clears throat> 이따 감옥에 갇힐 사람이 보인다.
왜요?
밥을 많이 먹어서다, 너는.
왜?
그렇다.
일 층이면은 여러분들 저기 위로 올라와야 될 것 같은데?
바나나를 두 개씩 먹으면 안 돼.
일 층 선장실이면은, 네.
오, 날이 밝았어. 아, 여기구나.
여기 아닌가요?
후자 여기로 와, 여기로, 여기로.
네. 어, 나왔다.
오.
제가 할게요.
음.
이게 어디야? 일단은 뭐 해놨긴 해놨는데 여기가 어딘지 모르겠네. 여기님들 여기 F 누를 수 있어요?
안 돼.
됐네. 다른 사-, 어, 됐다.
어, 됐다.
뭐야?
오!
오!
오케이, 결정된 것 같아요.
우와!
이러면은 이러면은
아, 내가 투표한 거구나.
Swag!
아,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오케이, 우리 세 명에서
중앙을 올려라!
가자!
잠깐만, 위치, 위치 보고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위치 이제 지도에 나오는지 한번 확인해 보죠.
안 보이는데?
어, 나, 나올 것 같은데?
Map discovered.
나온 것 같은데?
어디야?
Gold Hoarder.
맵, 아니 근데 지명이 어디지?
Bring bring us fortune. 직접 찾아야 된다는데?
에? 직접 찾으라고요?
엄마가 섬 그늘에
어? 야, 이거 E 누르, E로 누르니까 지도 나와. E.
어, 그러네. 어.
따라가며.
어, 이거 지도 나오네, 이가. 여러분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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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봐.
어?
이거.
어떻게 써?
아, 요렇게 생긴 걸 찾아야 되는구나.
이.
이?
E.
아, 그러면은 이렇게 생긴 게?
노트북처럼 생긴 거 이거 찾으면 되는구나. 이 섬.
아.
찾아볼게요.
이렇게 보여줄 수도 있어.
이거 아니야?
개신기해.
이거 같은데, 이거 빼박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거 아니야. 오, Lost Gold Port 아니야.
이거 아닌가?
아니야, 그것도 아니야.
이거 아니고. 이거 아니고.
오, 섬도 찾아야 되네?
이거, 이거, 이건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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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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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다.
이거, 이거, 여기 맞지? 여기 맞지? 여기.
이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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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다.
Lookout point.
자, 여러분들, 이제 항해하면 됩니다. 갑시다, 우리.
가자!
어, 바로 앞인데요?
가자!
바로 앞이네.
음. 여러분들, 그리고 총알 썼으면 부족한 거 여기서 챙기세요. 여기서 채우시면 됩니다.
여러분,
여기가 어디예요?
여기 밑에요, 밑에.
방향이 어디죠, 근데?
몰라.
내가 올라가서 봐줄게, 꼭대기에서.
방향이 여기가 지도에 나오는 거 보니까 여기 어디야? 여기가 북, 북서쪽인데? 가까워.
북서야?
아, 아, 아니다. 남쪽이다. 남쪽이야.
남서야?
어, 남동쪽 아니야? 남동쪽인데?
남동이야?
응.
일단 다, 도 좀 올려주, 다 좀 올려주실래요?
어디 한번 봐볼까?
제가 할게요.
통화는 어디 있구나.
<laughs> 나 꼭대기에 있어.
나 대포장전 해둘게.
저 대포는 괜찮은데 이거 좀 같이 돌려주실.
어? 안
무기
캐릭터는 제가 제일 약하게 생겼는데
괜찮아.
돌리는 거 빠졌네.
왜.
<laughs>
어? 아!
아, 감사합니다.
남이 빨리 이걸 잡아!
어디? 어느 거?
뭐야?
다 돌린 거 같은데?
야, 남서쪽이야, 남서쪽. 남서쪽으로 가면 돼.
남섬에 이쪽 방향 맞는데?
자, 지금 밑에서 지도 잘 나오고 있고요. 그러면은 항해는 누가 할 겁니까?
드래프트!
오케이, 우린 노래를 하면 됩니다.
<laughs> 쟤, 쟤 빼고, 얘 빼고, 얘 빼고.
어, 아, 그래?
드리프트 하는 애 빼고. 오케이.
저곳인가?
알았어요. 제, 제대로 돌릴게요.
야, 누가! 랜턴 기름 좀 아껴. 기름 좀 아껴. 누가 밤에 불 켜, 이 사람들아. 빨리 꺼.
이곳인가?
잠깐만요.
우리는 에코 생활을 해야 돼. 밤에 랜턴, 아, 여기는 어두우니까 켜놔야 될까?
야, 너 보이냐? 이거 운전하는 사람 누구야?
여러분 가고 가고 있나요?
여기 안 보이는데?
남서로 가고 있는데
아니, 왼쪽, 왼쪽, 왼쪽!
왼쪽으로 가야 돼?
응.
요즘 것들이란 이렇게 막 써서.
이쪽이야?
사실 몰라.
아니 저기요.
왼쪽 가자, 왼쪽. 왼쪽에 섬이 하나 보여.
오른쪽 오른 아니 남서 방향이라고 아까 지도 보신 분이 그랬는데 그냥 왼쪽으로 가는 거예요?
배가
아,
여기 왼쪽 맞아.
침몰하는 것
여기서 왼쪽이야.
왼쪽이야.
같습니다. 배가 왜 기우는 것 같죠?
여기서 왼쪽 맞아.
왼쪽이야, 왼쪽, 진우야.
왜 불을 다 끈 거죠? 멍님?
Eco, eco driving 하세요?
멍님 불 켜도 왜 이거 안 달아요? <laughs> 불 다 켜놓고 있어.
아, 진짜? 아, 그러면 막
네. 네.
아 나 내가 내려가서 지도
튀겠습니다.
네.
봐야겠다. 아니 어디야 씨.
아니 거기 앞에 있는 섬이라니까 왜 안 가?
어, 맞다니까.
바로 앞에 있는 섬 맞다니까?
왼쪽, 왼쪽.
아 바로 앞이네.
응.
그래.
배가, 배가 침몰합니다. 배가 기울었는데요.
괜찮아요. 원래 이래요.
누가 누가 키 잡고 있어? 누가 키 잡고 있어 이거?
어 아무도 안 잡고 있었는데 방금까지?
아 미친놈 아니야 이거. <laughs> 어, 미친놈 아니야. 키를 왜 놔? 어?
아 저기 왼쪽에 보이는 저 섬인가 보다.
왼쪽, 왼쪽.
여러분 좌측에 보이는 저 섬인가 봐요. 드리프트 합니다.
야 여기 어, 왼쪽 어 맞아. 어 좌측에 있는 거.
드리프트!
아 미친놈이네. 야, 나 잠깐만.
와, 깜짝아!
아니 나 이거 나 실수로 내려버렸어. 아 미안하다.
아!
이것이 드리프트다 알겠나 애송이. <laughs>
오.
<laughs>
야, 배 기운다, 야. 너무 드리프트 했는데?
음, 미안.
저 저기로 가고
아,
이거 좀 맛.
싶어요.
이렇게 하면 더, 이걸 이렇게 할 수 있구나.
음
아, 오케이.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우리 오른쪽 섬에 가는 거야?
왼쪽, 왼쪽,
예, 바로 오른쪽.
여기 왼쪽 섬이야.
왼쪽.
아니 바로 오른쪽.
오른쪽이야?
오른쪽이야?
방금 드리프트 했잖아.
아 그렇구나. 그래?
그럼 이렇게 하면 저쪽으로 빨리 가겠다. 아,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아. 오, 파도다, 파도.
오.
지금 우리가 보는 방향으로 직진으로 가면 나오는 섬이 맞습니다.
어, 오.
어 나왔네요.
어, 뭐야? Look, lookout point.
네 맞습니다. 여기입니다. 여러분들 지도 한번 꺼내시고 위치 한번 파악해 보세요. 지금 저기 쪽에서 하면 되는 겁니다.
근데 이거 주차 어떻게 해요?
네?
멈,
우리 가까이
주차요. 우리
멈춰, 멈춰!
가서 내릴 거야, 다.
저기 아니야 야, 살살 살 도 도 일단은 저기 저 저 저 다 닻을
내린다,
멈춰,
올려야죠.
내린다.
멈춰!
닻을 올려야죠. 아이 잠깐만. 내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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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여러분 가까이 가서 내려도 되지 않아요?
자, 후자 파!
내렸다.
아니 아까부터 계속 드리프트 하시네?
자, 여러분들 여기 상어가 있을 수 있으니까
헤엄쳐고서 가.
나 발사해줘!
조심하세요.
나 준비됐어!
아 미친. 알았어요 멍님 출발합니다.
간다! 낮게!
빠세.
아니 미친.
다음 진우.
야, 가자, 가자. 개구멍 두고 가자.
다음 김진우.
닻을 올려라.
저 도, 도 돌리고 있었는데?
이미 올렸어. <laughs> 아니 너 뭐해? <laughs> 이미 올렸어 이미 올렸어. 빨리 너도 가.
네.
다음
어, 어.
안녕하세요.
다음 김진우 발사.
가라, 김진우.
다음 호즈.
아! 오 완벽하게 도착해서.
다음 호즈.
너는 어떻게 와?
아, 나는 왜 바다에 빠뜨렸어? 나는 왜?
아 나 알아서 갈게. 찾고 오세요.
싸줘. 간다!
오잉?
어, 뭐야 쟤 우주.
물속에서 지도 볼 수 있어.
내, 내 앞에 돼지 있어, 돼지.
갓게임이야.
여러분들 여기서 땅에서 해- 스켈레톤 나올 수 있으니까 조심하시고요.
역시.
스켈레톤 생각보다 안 세거든요.
돼지야, 돼지, 여기.
돼지군.
후하, 후자야, 너 왜 여기 있어? 물에 막 들어가네?
<laughs> 아니, 제, 제 아니거든.
혹시 스켈레톤이 제 앞에 있는 이 친구들인가요?
이거 어떻게 잡지? 어?
어.
우와, 진짜다!
혹시
우와!
저는 무기가 없답니다.
멍님! 멍님!
어, 왜?
평화의 연주! 이 연주를 들어 평화롭게 지내자. 어, 샹.
오! 뭐야?
내가 가야겠다. 아, 맞다 여러분들 이거 다른 플레이어들이랑 실시간으로 전투할 수 있어요.
구멍님, 제 뒤에 친구.
<laughs> 만날 수도 있습니다. 문화 좋으면 다른 플레이어들.
구멍님, 얘 좀 잡아줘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안 되겠다. 내가 가야겠다.
뭐야, 스켈레톤이 바나나 먹어. 장난쳐? 잡았다.
<laughs>
지도를 보고 이게 아니 이게 위에서 볼 수가 없으니까 우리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
어딜 도망쳐.
우리 위치가.
여기서 보물을 찾아야 되는 거야?
해치웠다. 해치웠나?
음.
네, 보물을 엑스표시에 있는 거 뭐야 저기 누구야? 사람이 쏜다?
고지대로 가야 되네.
아이구나 멍님이구나.
고지대로 가야 되네. 고지대로.
쏠 뻔했네.
보물을 찾아야 되는데.
이쪽인 것 같은데?
어, 어, 우리가 요 근처, 맞아.
어, 누나 이 근처인데? 아, 저기 있다. 이 큰 나무잖아, 나무가.
어디?
이 근처 아니야?
지도 보여줘.
나침반을 보시면 좀 더 쉬울 수 있어요, 여러분들.
지도 보여줘.
누나 여기 파봐.
여기?
이 근처인 것 같아. 일단 파봐.
그래. 그쵸.
이게 내가 지도를 보여줄게.
찾는 거야?
개구멍 뭐예요?
나 내 지도 보여줄게. 자, 봐봐.
응.
우리가 대충 여기거든?
응.
여기쯤인 것 같은데?
부담스러워.
여기다. 여야 여기야 여기야 거기 아니야. 야 여기야 여기.
<laughs>
여기야 여기.
어디야?
여기 내 쪽에 있는데 여기가 맞아.
여기야?
어 여기야 여기야.
어, 뭐, 아, 땅에 뭐 있다.
어! 와!
어, 뭐야, 나는, 나는 못 찾았어. 여러 개 있어?
아니
한 개,
아니요, 하나요.
하나 있어요.
한 개.
이거 들고 저기 밖까지 들고 와야 됩니다.
에?
당연하죠. 보물이 우리가 갖고 와야죠.
오.
오, 뭐야. 어쨌든 깼구만. 좋아.
오, 상자 열린다, 이제.
아 들고 갑니다.
내 거다!
우리 열쇠. 저 새끼 죽여.
같이 가!
안 돼! 안 돼!
저 갓나 새끼 죽여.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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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갓나
내 거다! 내
내라!
새끼.
거다!
저거 저거 죽여.
<laughs>
내 거다!
저 갓나 새끼 저거.
같이 가!
배는 어디 있는가?
내놔!
여기는 내가 없다고.
배는 어디 있는가?
같이 가, 진우야!
거기 아니야 여기야. 북쪽이야 북쪽.
내 거다!
야, 이 새끼 졸라 빨라.
쏴보시지! 쏴보시지!
안 쏠 건데, 칼질 할 건데.
수월하다.
어, 잠깐만. 아니, 가그가 먼저 도착하겠는데?
인코스.
안되겠다. 잠수해가지고 잠수로 간다.
<laughs>
어, 배 먼저 출발할 거야.
안 돼!
안돼, 나도 데려가.
이거 위로 어떻게 올라가지?
<laughs>
선장님, 머리가 하나 줄면은 더욱더 많은 소득을 얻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말이죠.
빨리 오기도 해. 지누 느려요. 그리고 저거 들고 운전 저거 하면은 수영하면 느려요. 자, 이거는 이제 와서 이제 지하실 같은 데 놓고서는 이제 저기
아,
오!
우리가 어떤 있던 마을로 가서 팔면은 돈을 주고 그걸 또 퀘스트로 받아가지고 못 갈걸요?
까면 안 돼? 우리가 까면 어떻게 되는 거야?
한번 까봐요.
이거 어떻게 버리는데요?
F 아닐까?
F 안 되는데요?
여기 넣는 거 아니야?
넌 E 아닐까?
감옥에?
몰라. 여기 일단 나는 여기다가 넣어놨는데 맨날.
어떻게 넣어 이거?
빨리 해봐.
뭔 키로 넣어?
놔봐, 놔봐.
선장실에 놓는 건가? 모르겠다.
죽어보면 되지 않을까?
한번 아니
죽이지 마시고요. 되게 폭력적이시네 사람이.
빨리 나와봐. 어떻게, 어딘데? 뭐야 여기는?
뭐, 뭐 사용량 키 없어?
응? 없는데?
E, E라든가 뭐 F라든가 뭐 탭이라든가.
아무것도 안 눌려지는데? 어, 버렸다.
어, 됐네. <laughs> 뭐야? 이제 픽업 이제 이걸로 이제 들고 가서 아까 그 마을로 다시 팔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일로 와보세요. 바로 다음 퀘스트로 갑니다 저희는.
아, 자, 여러분, 아, 아니 우리 팔아야 된다니까. 이거 우리 도중에 다른 플레이어들 만나면 우리 다 죽는 거야.
보물새. <laughs> 보물.
쫄보 녀석.
에, 진심? 플레이어를 만날 수 있어?
아, 만날 수 있어. 이거 이거 지금 이거 이거 다 지금 멀 이거 온라인이야. 다른 플레이어도 들어와 있어.
헐!
어.
겁쟁이 녀석. 이 육만 원짜리 게임을 하는 사람이 그렇게 많을 것 같아?
검... 일단 이거나 도와줄래? <laughs> 고마워.
이 게임은 무려 육만 원짜리라고 심지어 액박에서밖에 지원을 하지 않지.
야, 야.
윈도우 텐 이상만 플레이어만 할 수 있고.
맞아. 많은 사람들이 할 수 없지.
그러면 여러분들 이제 올렸으니까 이제 다음 거 주, 좀 투표해야 됩니다. 모여 모이세요. 갈 거면은
넹.
왜 나 초파야? 나 되게 일 열심히 하고 있는데.
가자!
한 명 더 과반수 해야 됩니다.
한 명 더.
어떡해 해?
에프 에프.
F
안 되는데?
됐다.
됐어요. 네, 다음 거 이제
나이가 있어.
뭐야!
지도가 지도가 생겼을 겁니다. 이제 여기로 가면 돼요. 다시 지도 한번 찾아보시고 한번 이제 먹님이 한번 해보세요.
아, 맞아. 이번 거는 몰려나?
어, 죄송해요. 제가 총 쐈어요.
이번 거 생긴 거 봐야지. 두 번째 거 뭐야? 두 번째 섬은 이거네.
해골같이 생겼는데요? 두개골.
아, 좀 동그랗네.
총알 어디서 챙기지?
홍안 아래층이 있어, 우주야.
우리 어디로 가야 돼?
아.
지금 보물상자 어디 있어요?
지도를 봐.
약간 깨진 돌 모양처럼 생긴 거, 깨진 돌 모양.
그러니까 몇 어디 방이에요, 우리?
잠깐만 찾고 있어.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떻게 생긴 거지?
그것도 아니야. 내가 봐주고 있을게. 섬 다 둘러봐봐. 아니야. 어, 이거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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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 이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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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다.
어디 방향? 어디 방향?
찾았다. 여기 동그라미 찍었어.
여기서 남서방향 남서방향 남서방향
아니 어디 방향? 방위표 전 안 보여. 너 남서. 알았어.
한 사십오 도 각도로다가 남서로 내려가면 될 것 같은데?
지금 서쪽으로 가는 중.
오, 이거 봐. 대박이다.
나도 위에 올라가서 봐야지.
출항이다.
가야지.
이거 하나 안 내렸는데?
지금 남서로 간다.
응.
너무 깜찍하고 내 캐릭터?
남서로 가는 중.
차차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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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차차
지도 반대로 봤다고요?
응?
차차 차차차 차차차 차.
우리 지도 반대로 봤대.
누가 봤어 지도? 나와.
내가 봤어.
항해사 나와. <laughs> 남이 나와.
오.
나 아니야.
아, 죄송, 지도 지도 거꾸로 보고 있었네.
남이 나와.
아, 이 게임 지도도 거꾸로 보는구나.
바보.
그럼 반대 방향으로 가면 돼요, 연준아.
와, 섬 완전 많은데, 여기? 섬?
음, 꺾고 있어 지금.
아, 지도를 반대로 볼 수도 있네? 북동이야.
자, 여러분들 신나게 노래 한번 <laughs> 연주해 주십시오.
오케이. 노래 어떻게 하지?
누가 알리스타 스킨 끼고 있어요 지금?
모르겠어요.
와, 배 속도감 개쩔어.
저기 맨 우주가 우주가 저기 위에
땅땅땅땅땅땅.
와, 앞에 섬 박는다!
올라가서.
섬! 섬 박는다!
어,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어, 사람.
섬 박는다!
아, 해리포터다!
아! 바이킹! 오, 좋았어!
아, 와!
이거지!
와!
이거지! 이게 게임이지!
어!
<laughs>
<laughs>
오죠.
이게 게임이지.
어?
저기 님들 밑에서
불 좀 틀었어.
물 세요!
물 새는 소리 들리거든요? 물 새는 소리.
신박할 것 같아서 어디 어디가 불사해?
판, 판자로
아래, 아래.
빨리 고쳐.
떼세요.
내가 노래 불러줄게.
판자로 떼세요. 어.
고쳐.
아니, 아니, 노래 불러줄게 고쳐가 아니라 같이 고쳐야죠.
어, 빨리 고쳐.
어디 불새?
음.
와, 이거 고쳐. 어떻게 고쳐?
물 어디 새?
아, 판자 대고 꾹 누르시면 됩니다.
내가 고치고 있어, 내가 고치고 있어.
여러분.
물속에서도 물속에서 노래할 수 있어. 물속에서.
아니, 물속에서 노래하지 마시고요. 이거 물 퍼내야 되는 거 아니야, 양동이로?
오케이.
물 퍼내야 됩니다.
리페어 있다. Repair repair repair.
양동이로. 아니면 우리 배 가라앉아요.
이거 물 퍼내요.
퍼내는 중!
잠깐만, 물 큐. 아, 여기 있다.
우리 앞에 섬 있나? 섬 안, 없지? 그냥 그대로 간다. 나 앞에 안 보여. 다 때문에. 도 때문에.
와, 물 퍼낸다!
어디로 버려? 물 퍼서? 밖에다 버리면 되겠지.
바다, 바다.
당연히 바깥에 버, 당연히 바깥에 버려야죠.
밖에.
멍님 똑바로 버리세요.
<laughs> 귀찮은데.
네.
나 이거 불 다 꺼놨는데 다들 안 키네? 어둡게 댕기네?
왜 꺼놔? 꺼놓지 말라니까?
어, 왔나보다. 도착했나보다.
재밌어. 어?
꺼놔봤자 기름이 안 달아.
아하.
여긴가?
아닌데 우리 여기 맨 처음 마을인데?
어이구, 어이구.
어?
앞에 뭐 없지? 나 안 보이는데 뭐 없지?
어, 왼쪽으로 꺾어!
어, 꺼꺼? 너무 늦은 것 같은데?
어, 내려!
내려, 내려, 이거!
드리프트!
어, 박는다! 늦었어!
와우!
어, 아!
와! 와, 드리프트 했다! 오죠!
그,
어, 박았어. 근데 박았어.
와.
박았어.
환상적인, 환상적인 컨트롤이었다, 이거, 레알로.
이미 박았어. 어,
데미지 안 입었어요, 데미지 안
어, 여기.
물 안 샌다.
입었어요.
어, 나이스. 물 안 샌다. 물 안 샌다.
와!
아, 이거 이거 거기 가자. 우리 이참에 이렇게 된 거.
어, 이거 갖다 놓고 오자.
가자, 저기 팔러.
가자.
어, 팔로 팔러 가.
아.
와, 드리프트 어썸했다, 방금.
와, 완전 완벽했네.
우리 상자 누가, 누가 가져갔어, 아까. 마지막으로 누가 숨겼어, 이거.
몰라?
야, 상자 누가 숨겼는데?
나다 멍청이들아. <laughs>
이거 나도 돈 줘, 돈.
어, 내가 먹을 거야.
쓰레기 구멍.
그럼 바나나만 있으면
야, 연준아.
어?
돼.
먼저 가, 먼저 먼저 네가 날아가. 네가 가서 개구멍을 쳐다내.
아, 알았어.
타.
잠깐만, 어떻게 어떻게 타지?
알, 알. 꾹 눌러. 알.
어디다 팔아? 어디다 팔아? 이거 어디다 팔아? 어디다 팔아?
안돼 안돼 안돼.
안 된다고?
이거 아예 안 타죠.
안 타지네. 아, 나.
죽어 개구멍.
아니.
너의 칼 따위 맞지 않는다.
개구멍을 쳐다내라.
여긴가?
개구멍을 죽인 자 피벌을 가진다.
어, 팀킬 안 되네 봐요. 팀킬 안 되나 봐요. <laughs>
이거 팀킬이 안 돼.
그러면은 같이 먹는 거 아닐까?
여기 있다. 잠깐만.
어, 뭐야?
셀. 어, 어 여기 파는 사람 있네.
얼마 받아요, 저희? 오, 이백이 원?
네, 우리 다 같이 받는 거고요, 멍님.
아,
개추떡만큼 주는데 이백이 원이면은? 다른 거 뭐 쓸만한 거 사려면 사천 원씩 있어야 되는데 이거 이백이 원밖에 안 주네.
음, 이거 원래 초반에 엄청 적고 초반이잖아. 어쩔 수 없어.
자, 그러면은 저는 바로 올리고 혼자 출발하겠습니다.
안돼.
야, 멍님 버리고 하자. 멍님 버리고 하자. 배신자는?
어, 내가 제일 빨리 타고 있어.
죄송한데, <laughs> 죄송한데 저를 버리지 말아주세요.
<laughs> 제발요.
<laughs> 저, 저, 저희도 성원이잖아요.
내가 제일 빨리 타고 있어.
함께 했잖아요. 함께 아까 보석 얻고 그랬잖아요. 저희 스켈레톤도 함께 무찌르고 그랬잖아요. 저를 버리지 말아주세요.
아, 왜 불 다 꺼놨어 이거? 왜?
왜 자꾸 꺼놔 이거?
내가 내가 껐어.
왜 꺼놨어?
재밌었는데.
아, 그래?
맞아.
지금 너무 어두워. 불 좀 켜줘, 우지야. 이번에도 재밌을 거야.
그건 재미없나봐.
터졌는데 나?
다 켜놨다고? 왜 이렇게 어두워 근데?
밤은 원래 어두워 가게야.
밤이라서 그런가?
밤에는 원래 어두운 거야.
인간 인간 조명에 대줄게.
고마워.
어, 감사합니다.
역시 방송화면에 조명이 필요하다고.
우리 배 구멍 오지게 났다. 이거 뭐야?
어디?
뭐.
여기도 오, 구멍 났네.
나무 판때기로 해야지.
근데 나무 판때기로 하면 임시방편인 것 같은데? 이거 드리프트 하다가 박은 거잖아 이거 배.
아니요, 아까 전에 그냥 돌진해서 박은 거예요 이건.
응. 나 그냥 돌진해서 박은 건데요?
알지도 못하면서 개구멍.
맞아.
맞아. 맞아.
바보.
나 S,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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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북동쪽으로 가는 거 맞지? 애니 방향?
기다려봐.
그럴걸?
아직 지도 안 보고 있어.
어, 지도 안 받는걸.
이게 거꾸로 보는 거지? 누나 여기서 봐야 돼. 여기서 봐야 돼 여기.
아니야, 왼쪽 위에 그 방위표가 나와.
연준아 오른쪽으로 쭉 꺾어. 더 더 더 더 더 더 오른쪽 동쪽으로다가 쭉 꺾으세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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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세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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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더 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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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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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꺾어야 된다고?
더 꺾으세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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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야.
아, 우리 저 술꾼 있어. 우리 우리 중에.
아, 여기 술도 마실 수 있어요, 구멍님? 어떻게 마셔요, 이거?
<laughs> 어, 캐릭터가 지 맘대로 움직여. <laughs>
오.
나 앞에 안 보이는데 괜찮은 거 맞지? 앞에 무슨 거북 먹구름 같은 거 있는데 괜찮은 거 맞지?
아. 오라이 오라이. 야, 왜, 아, 야, 더 돌려.
위에.
한참 돌려야 돼.
어, 어, 지 맘대로 움직여 캐릭터가.
지금 앞에 겁나 커다란 암초 있어. 우리 뒤져.
뭐라고? 안 들려! 뭐라고? <laughs>
겁나 커다란 암초가 있고 천둥번개 친다고.
암초가, 아, 암초가 있어 앞에?
어, 졸라 큰.
야, 이씨, 술 먹는데야. 술 먹는데 참수해 우재야. 네가 죽여버려 그냥. 안 들려.
<laughs> 보자, 같이 마실래?
좋아.
아래 술 마실 수 있어.
술 먹네, 술 먹는데 참수해.
연준아, 너무 돌렸어!
<laughs>
너무 돌렸어! 너무 돌렸어!
아니, 아, 일 안 하니까 모르잖아.
왼쪽, 왼쪽.
<laughs> 왼쪽.
아니, 개구멍 토해!
아, 진짜 죽여버려, 죽여버려.
<laughs> 브레스야, 브레스.
이제 직진해, 직진.
아,
직진 여기서?
아.
아, 내 얼굴에 토했어, 씨!
우와.
야야, 뭐, 폭풍우 내린다고. 폭풍우 제발 님들.
아, 여기 어디야? 여기 어디야?
하늘이 시꺼매.
아, 아, 나, 나 샤워해야 돼.
우백거려, 밑에서.
아, 나, 나 샤워해야 돼.
어, <laughs>
아, 여기 어디야?
아니 얘들아, 안돼.
아, 쟤도 토한다.
어디야, 어디야, 여기.
야야야, 다 내려, 다 내려, 다 내려. 야, 아니다.
여기 어디야? 여기 어디야?
야야, 앞에, 야, 큰일 났다. 어떡하지?
여기 어디야?
얘들아, 앞에 봐 제발.
아, 아, 어, 개취해.
앞에 뭐가 있는지 좀 봐달라고.
아, 취해.
아, 너무.
아,
지 멋대로 움직여 캐릭터가 너무
이거
아,
재밌어.
천
미안한데 이거
앞에, 앞에
어떻게 살짝 접어?
자기가 마음대로 움직여.
검은 이 새끼들아, 비 내린다고.
아, 아니요. 아, 세상이, 세상이 돌아요.
어, 앞에, 앞에, 앞에 섬 있어. 전방에 섬 있어.
어,
돌려, 키 돌려.
섬이 있다고? 섬이 있다고요?
앞에 섬 있어, 전방에.
어디?
어, 야, 직진해. 어,
야, 미쳤다. 야, 이거
어, 직진해.
섬, 섬, 섬 있어. <laughs> 어, 야, 이거 솔, 솔, 솔 미쳤다.
아니, 직진 아니야. 왼쪽으로 꺾어.
왼쪽.
북동 방향이야, 연준아. 거기 나침반 달려있잖아. 키에 북동 방향으로 가야 돼요.
나 연준이 아닌데
지금 내가 키 잡고 있잖아.
어, 잠깐만, 오른쪽에 배 나타났다, 배.
뒤진다.
배?
어? 배?
배 나타났다.
어디? 어, 다른 플레이어도, 다른 플레이어들.
안 보여.
배, 배 나타났다. 배 나타났다.
아야, 싸우지마, 싸우지마, 싸우지마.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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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지금 안 돼. 우리 다 술 취해 있어 지금.
저 녀석들을, 저 녀석들을 혼내준다.
미친놈아! <laughs> 어, 미친놈아, 안 돼, 안 돼.
아, 이쪽인가?
말 듣지 마, 말 듣지 마, 우지야.
반대, 반대편인데, 아, 술 취해가지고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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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 맘대로 움직여. 아, 토한다, 씨.
나침반이 빙그르르 돌고 있어. 큰일 났어.
아,
아, 이걸 폭풍을 해서 그래.
된다.
폭풍을 해서 그래. 그대로 직진해.
아, 아, 취한다. 아, 이거 구멍님, 어,
강 나, 강 나온다, 강 나온다.
직진해?
어, 직진해.
강 나온다.
아, 좀만 더 돌려. 아, 오죠. 아,
쏜다. 아직 좀 더,
와, 저
이거 장전해야 돼.
좀 더, 좀 더, 좀 더.
배도 덜컹거린다.
아, 오죠. 에이, 아, 토 나와. 구멍님, 이거 장전 어떻게 해요?
이거 알 누르면 돼, 있으면.
야, 저거 유령선 아니냐? 유령선?
아,
맞추면 반응 오겠지.
장전한다, 개구멍. 쏴라, 개구멍. 좀 더 위로, 좀 더 위로. 나이스. 더 장전한다, 개구멍. 좀 더 위로, 좀 더 위로.
오, 정확히 맞췄. 아!
조금만, 조금만 더 위로, 조금만 더 위로, 조금만 더 위로.
오!
간다! 쏴라!
파이어!
계속 쏴라! 위로 쏴! 위, 위, 위! 어, 잠깐만, 나다!
야, 왜 사람이 들어왔어!
이건 나다!
야, 버려 쟤. 쓸모없어.
<laughs> 살려줘.
잘 됐다. 버려. 쓸모없었어.
살려줘! 살려줘!
야, 이거 나 제대로 가고 있는 거 맞냐?
아, 야, 꺾어, 꺾어, 야, 꺾어, 오른쪽 꺾어, 꺾어, 꺾어.
지누, 그는 좋은 항해사였다.
아, 빨리 꺾어.
같이 가!
물론 그는 술을 마시는 걸 좋아했고
<laughs>
아니, 같이 가!
노래 부르는 걸 참 좋아했지. 하지만 지금은 우리와 없다. 같이 있지 않아.
아니, 아니, 그거, 아, 이거 뭐야, 그거 다 좀 내려봐요!
그는 바다와 함께하기로 했...
저 표를 당해요!
우리 마음에 하나 되어 살아가. <laughs>
그는 바다와 함께하기로 했어. 더 이상 우리와 함께하지 않아.
앞으로 가?
아니, 살려주세요.
일단 일, 일단 일단 정박, 일단 정박.
앞으로 가지 말고. 아니, 닻을 좀 내려주세요. 저도 내려가요. 파도에 휩쓸려 죽어요. 뭐야? 어, 여기 누구 있어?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잠깐만. 여러분, 저 저승사자 와요! 저승사자 온다고요! 빨리 일로 와!
어?
저승사자 온다고!
저승사자가 뭐야? <laughs>
아니, 미친 저승사자 와요! 살려줘, 제발!
진우야, 잘 가.
너가 어디 있는지 알 수가 없어.
아니,
너가 안 보여. 잘 가.
진우야, 니가
우리 배는 멈춰 있어.
나, 나 거기 뒤, 뒤. 어, 나 뒤. 오른쪽 뒤, 오른쪽 뒤. 잠깐만. 저승사자 와요! 아, 잠깐만, 저거 뭐야?
너 없는걸?
아니, 누가, 누가 연기를 뿜으면서, 어, 사라졌다. 배 안정권 안에 들어와서 그런가? 어, 뭐야.
너 안 보이는데?
저 거의 다 왔어요.
지금 헛소리에 쟤 버리고 갈래 그냥?
살려주세요.
<laughs>
아니, 저, 저,
자, 출, 출항!
얘가
아직, 아직 도착했어요!
아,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왼쪽이라고?
아, 기다려봐.
오른쪽인데?
어딨어? 야, 망원경으로 찾아봐. 안 보여.
저, 저, 지금 거기, 아마 거기서 보면 오른쪽 뒤쪽에 있지 않을까요? 아, 저 상어 있어요! 상어 있어요! 상어 있어요! 바다에 상어 있어요!
<laughs> 잘 가.
어딨어 얘?
아니, 바다에 상어가 있다고요! 나 따라와요!
맞아.
살려줘요!
바다엔 상어가 있지.
살려줘요! 살려줘요!
야, 쟤 다른 배로 가나봐. 다른 배로, 다른 배로, 다른 배로 가나.
아니야, 우리 배 맞아!